안녕하세요. 내집마련의꿈 문한팀장입니다. 오늘은 의정부시 의정부동에 위치한 복층 신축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 현장은 아래층과 위층을 합쳐서 방이 무려 4개나 있는 넓은 사이즈의 복층과 넓은 테라스가 인상적인 신축 현장입니다. 여기 현장 주변을 간략히 소개해드리면 의정부역과 의정부 경전철, 의정부 중심상권을 내 집 앞에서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정말 의정부 중심의 상권이 있는 현장으로 직접 오셔서 현장을 보시면은 정말 상권이 좋으신 것을 다시 한번 느끼실 수가 있고, 집을 정말 꼼꼼히 지었다는 것을 직접 오셔서 보시면은 다시 한번 느끼실 수 있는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현장을 꼼꼼히 소개해드리고 방문 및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의정부동에 위치한 복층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현관을 보시면은 현관 왼쪽에 신발장 놓을 수 있는 신발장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이렇게 3열로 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현장의 오른쪽을 보시면은 팬트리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자체가 그래도 사이즈가 넉넉하기 때문에 짐이 많으신 고객님들한테는 정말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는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 현장은 아래층 같은 경우는 방 3개, 화장실 2개로 이루어진 구조를 가지고 있고, 현재 복층 높이는 11층 높이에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변 자체가 막힘이 없기 때문에 채광이라든지 전망이 정말 좋은 복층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시는 거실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인 만큼 양쪽 창을 여시면은 환기라든지 이런 부분에 맞바람을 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주방은 보시는 것 같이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주방 인테리어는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 왼쪽에는 냉장고 2대를 설치할 수 있는 냉장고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는 옵션으로는 이렇게 식기세척기랑 아일랜드 식탁과 인덕션이 따로 설치가 될 예정이고, 이렇게 가스관도 별도로 다 해놨기 때문에 혹시나 인덕션이 싫으신 고객님들은 가스레인지로 충분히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가장 중요한 주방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도 전혀 안 하셔도 되는 주방입니다.
주방 옆에는 바로 다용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동선이라든지 수납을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고, 여기 현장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이렇게 각 문마다 손끼임 방지를 다 설치해 놓았기 때문에 혹여나 어린 자녀가 있으신 고객님들도 전혀 눈끼임에 대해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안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넉넉한 크기의 안방이고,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에도 넓지는 않지만 베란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철문 안쪽 공간은 실외기를 놔둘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안방 안쪽에는 이렇게 화장대를 따로 설치해 놓았고, 안쪽에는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은 이렇게 문을 닫으시면은 깔끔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드레스룸은 이렇게 안쪽을 보시면은 공간 자체가 작지 않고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고객님들의 수납을 해결하실 수가 있고, 시스템 장을 보이시는 장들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이렇게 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을 전혀 안 하셔도 되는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그 다음 안방 화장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화장실은 일반적인 신축빌라 현장의 메인 화장실 정도 되는 넓은 크기의 화장실로 안쪽에는 이렇게 샤워 가림막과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중간중간 보시면은 선반이라든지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들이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여기는 이렇게 아래쪽에 호스를 보시면은 청소를 편리하게 하시게끔 호스도 별도로 뽑아 놓았습니다. 이렇게 안방을 살펴보았고, 두 번째, 세 번째 방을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현장은 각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로 편리하게 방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주변을 보시면은 막힘이 없기 때문에 채광 전망은 정말 좋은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방을 살펴보시면은 세 번째 방들도 사이즈가 작은 크기가 아닌 넉넉한 크기의 방 사이즈로 옵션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앞에도 막힘이 없이 채광과 전망을 느끼실 수 있는 방입니다. 가정 안쪽에는 메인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 메인 화장실도 안방 화장실이랑 크기가 거의 비슷하고 동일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청소하시는 청소 호스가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는 메인 화장실입니다.
아래층 공간과 현관을 들어오시고 거실을 가시기 전에 오른쪽을 보시면은 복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고, 계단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손잡이가 별도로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짜투리 공간에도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래층 공간을 전체적으로 살펴보았고, 이제는 위층 복층 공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올라가시는 계단은 이렇게 올라가시면서 한번 이렇게 턴하시면서 올라가시게 되어 있고, 복층 올라가시는 공간에는 이렇게 선반과 혹시나 낙상 사고를 대비해서 다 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넓진 않지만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이 안쪽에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공간을 다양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스로 나가기 전에 조그만 거실 공간이 있고, 이 거실 공간 안쪽에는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미닫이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에 이렇게 중간중간 보시면은 창들이 있기 때문에 채광도 정말 잘 들어오는 복층입니다. 복층 안쪽에도 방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복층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한 대가 설치가 되실 예정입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역시나 방에도 양옆에 창이 있기 때문에 밝은 채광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복층에 가장 고객님들이 선호하시는 테라스로 나가보시면은 테라스 자체가 사이즈가 넓은 크기로 여기 끝에서 저쪽 끝까지 약 10m 정도 되는 넓은 길이를 가지고 있고, 저 끝에까지 길이는 넓지만 폭이 저 안쪽은 작더라도 여기 양옆의 폭 자체가 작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고객님들이 테라스를 넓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테라스에서 이렇게 주변을 바라보시면은 막힘이 없는 테라스이신 거를 느끼실 수가 있고, 여기 현장은 의정부 중심 상가에 가깝게 있기 때문에 CCTV view도 느끼실 수가 있는 테라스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